어? 뭐야? 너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네.
여기, 여기, 여기 일, 일, 일 집, 일, 일 집, 일, 일 집. 저거.
좀, 팀 좀, 팀 좀. 봤다, 봤다, 봤다.
오, 씨발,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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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인데, 총인데 그거야. 두 대, 다운! 리볼버, 리볼버, 씨발! 야, 저기 사람.
어이.
나 가야 돼, 조금 가.
곡괭이 먹었어?
어.
인정.
활쟁이, 활쟁이.
오케이.
나 활쟁, 활, 활은 난데, 저기 집 뒤에. 가지마, 가지마. 멀리 돌아서 가, 멀리 돌아서 가. 파시 뜰 것 같아.
어, 부쉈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야, 나야, 나야.
야, 이 집안에! 헤드샷!
나이스.
야, 야, 야!
어, 한 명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나야, 나, 나, 아니, 나라고.
아, 그래?
뭐야.
아니, 나 왜 놀래라.
야, 횃불 켜봐, 횃불 켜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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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계속, 계속, 계속.
했어? 야, 야, 파자, 파자, 파자. 야, 파자 먹었어, 파자 먹었어. 아니, 아닌데?
저기 문 열렸다.
어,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파자 먹었어? 야, 집가 해.
어, 먹었어.
야, 최저가 육백 개 있어. 최저가 육백 개.
나이스.
나 살려줘.
야, 야.
나 누.
죽었다고? 야, 뒤에 한 명 더!
아, 형, 저리 가.
두 명, 두 명!
뭐, 어디?
앞에, 앞에, 앞에! 언덕, 언덕, 언덕!
어, 보인다, 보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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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시 총알 먹어.
빼자, 빼자.
파시 총알 먹어. 뿌리다, 뿌리다, 뿌리다. 여기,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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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내가 먹는다, 내가 먹는다. 어디, 어디, 어디. 먹었어, 먹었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빼자, 빼자, 빼자.
야, 집 가서 일단 저거 위에부터 다 막아야 돼. 야, 이쪽 온다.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살려줘.
헤드, 헤드, 헤드!
헤드?
오른쪽 헤드, 오른쪽 헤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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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아, 여기, 여기.
일단, 일단 조용히 있어.
한 대, 한 대, 다운!
다운이야? 야, 한 명 더 있다.
어!
야, 쟤 집중, 집중.
아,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야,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대. 남의, 남의 병.
어, 어.
어디 쪽이에요?
어디야?
야, 집중.
어, 지, 집에, 집에 쪽으로 애들 더 있다. 섞어, 섞어, 섞어.
야, 나 한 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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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피 없어, 물려, 피 없어.
뭐야, 내, 나 막 이상한 애가 따라와.
에, 집 막자, 집 막자, 집 막자.
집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야, 일로 와봐. 망치 있는 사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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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망치 뿌릴게.
아, 기다려. 버리지 마봐. 나무, 나무, 나무 있어.
어, 막아, 막아, 막아.
나무 있어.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지금 다운.
일로 와봐. 망치 있는 사람. 누구야? 계단.
아, 뿌릴게, 뿌릴게.
아니, 계단으로 와, 계단으로.
에이, 햄머, 햄머, 위로, 위로, 위로.
엇돌시켜, 엇돌시켜, 엇돌시켜. 어, 아, 내가 엇돌시킬게. 너, 너가 회로 하나 켜봐. 망치 줘, 망치. 훈장. 다 끌시키고, 망치 개 많이 봐.
한 개, 한 개. 이백 개, 이백 개, 이백 개. 빨리, 빨리, 빨리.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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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 나, 나한테 망치 줘.
어.
너 횃불 켜. 뭐야.
켰어, 켰어, 켰어.
있어? 있어.
어.
야, 충성, 그래서, 야, 내 충성 그래도 많이 남아. 백사십. 어, 하나씩, 하나씩 깔아, 하나씩 깔아. 야, 한 명 더. 야, 바지 없는 사람 이거.
어, 어, 문 좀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요? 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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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요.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부자 있어?
<laughs> 능력자.
허허허.
이런데, 없잖아. 아, 뭐야, 나 헤드 받았어.
야.
아니, 왜, 그, 산 쪽으로 가지 말고 아래쪽으로 내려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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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야, 기본 토대.
두 마리, 두 마리.
아, 다운.
어, 한 마리 컷.
어, 갔어. 하나 다운.
컷, 다 컷, 다 컷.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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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개 많아.
나이스.
야, 한 명 더.
그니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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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명 더 있다고?
어, 야, 발소리 들렸어. 불 꺼봐, 불 꺼봐.
반수 먹었어?
그냥 가면 안 되지.
야.
감마, 엔비디아로 돼요.
어, 설정법도
그냥 그거 쭉 올리면 돼요.
다운.
아, 징한테 알려달라. 그, 징아, 니 설정 그거 한 거. 원래 저분한테 쓰셔야 돼.
그니까, 밝기, 아이!
야. 너 죽었지? 다운.
언덕, 언덕이 한 명, 언덕이 한 명.
잠깐만, 나 여기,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어, 얘들아, 먹는다.
아, 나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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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접, 근접에서 싸워.
어.
나 방사능, 방사능.
한 명 더, 한 명 더.
어, 야, 숯불 숨었다.
오케이, 확인.
어, 야, 문 열어줘.
하자.
야, 고!
고.
아, 다운!
헤드드, 헤드드.
야, 야, 한 명 더.
앉아서
헤드한대, 헤드한대, 한, 한 대 더 해, 헤드한대 더.
어.
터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명 자살.
오케이.
야, 한 명 더 있었어. 뭐야, 야, 다 죽었다.
오케이.
와.
걸려주라.
어, 어디야? 너야?
어? 돌발이?
알았어. 알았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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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잡을 수 있잖아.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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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위치 어디, 위치?
아, 나 다운, 나 다운. 나, 나 살려봐, 나 살려봐.
살려.
위치가 어디에요, 위치가?
아, 야, 뭔데, 나.
올렸어요, 올렸어.
다운!
아, 내 총 줘봐, 내 총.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 총 반소.
Medikit 있는 사람 medikit.
저 총소리 가는 중이에요.
어, thank you. 너도 줄까?
야, 나, 어.
어.
아니, 내 거, 내 거 줬다니까, 장이한테.
야, 문 열렸다. 야, 또 다운!
야, 무장, 무장, 무장.
야, 반자소 먹었어, 반자소 먹었어. 무장은 없어, 이제. 야.
팀점, 팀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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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얘들아.
원시 가는 중이에요. 원시 가는 중이에요.
야, 야, 얘들아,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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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 사람 누구야? 활 쏜 사람?
팀점.
저거, 저요, 이거 저, 이거 저. 여쪽, 여쪽, 원시, 원시.
야, 얘들아, 얘들아. 야, 이거 다 가져가봐. 야, 집 쪽이 완전히 열렸거든? 샷건터렛 무시하고 한번 갔다 올게.
컷.
저 이거 올라갈게요.
내가,
어, 이거, 이거.
제가 갈게요.
내가 먹을게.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야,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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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응?
뚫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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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어!
왔다고.
야, 집 닦았다, 집 닦았다. 야, 포차 도로 빨리 돼, 포차.
검찰.
따라라라라. 나이스, 야, 라바디 세 개 있어, 씨발.
나이스!
헐.
자, 나 집 닦아.
네.
<laughs>
샷건탄이 바로 앞에 있어요.
예, 샷건 터렛 집 달려있어. 야, 야, 터렛다. 야, 에이케이 하나 더 있어, 에이케이.
와.
나이스!
터렛 하나.
와우!
자원 다 나왔어요?
야, 씨발, 나, 나. 야, 방사광 네 개. 그리고 추가, 추가 두 개.
나이스. 오.
라바디.
도움이.
야, 스프링 아홉 개.
오.
와, 나이스!
대박 터졌네.
야, 야, 이거
이걸 보인지리.
저, 총 줄 수.
I only call you when it's half past five. The only time that I be by your side. I only love it when you touch me, not feel me when I'm fucked up. That's a real me.